2025년 10월의 마지막 금요일, 박지현과 손태진이 함께한 여행기가 공개되자마자 방송계가 술렁였다. 단 한 장면, 1박에 2.200만 원이라는 자막이 뜨는 순간부터 모든 것이 달라졌다. 누리꾼들은 일제히 폭발했다. 진짜 이런 호텔이 존재해? 한 달 월급으로는 로비도 못 들어가겠다. 둘 다 리액션이 너무 순수해서 귀엽다. 는 댓글이 줄을 이었다. 여정의 시작은 소박했다. 두 사람은 여행 크리에이터 캡틴 따거 위 안내를 따라 대만의 골목골목을 누볐다. 현지 조식 맛집, 노점상, 좁은 골목의 찻집, 그리고 악명 높은 취두부 도전기까지 길을 잃어도 웃음을 잃지 않았다. 팬들은 이게 진짜 여행이지. 길치라도 행복해 보인다. 라며 공감했다. 하지만 분위기는 순식간에 반전됐다. 여행 도중 새롭게 등장한 인물 또 떠남, 또 떠나는 남자, 이번엔 럭셔리 루트로 간다. 고 선언한 것이다. 두 사람의 얼굴엔 긴장과 설렘이 동시에 번졌다. 예고편이 공개되자 그야말로 입틀막 장면이 이어졌다. 대만의 한 5성급 호텔, 그것도 대통령 스위트룸 투어가 시작된 것이다. 황금빛 침실, 대리석 욕조, 개인 영화관, 헬스룸, 서재까지 갖춘 객실 규모의 두 사람은 말을 잃었다. 박지현은 이게 현실이야? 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고, 손태진은 손으로 입을 막은 채 이건 사람이 사는 곳이 아니잖아요. 라고 외쳤다. 그 장면은 방송 직후 SNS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다. 팬들은 리액션이 찐이다. 두 사람 현실 친구 같아서 웃겼다. 이 조합 계속 보고 싶다. 는 반응을 보였다. 두 사람의 장난스러운 대표님 놀이는 이번 에피소드의 하이라이트였다. 손태진은 근엄한 얼굴로 이게 뭐야, 다시 해와 라고 말하며 완벽한 손 대표로 변신했고, 박지현은 진행시켜 라며 카리스마 넘치는 박 대표로 응수했다. 카메라 앞에서 즉흥적으로 터져나온 대사는 예능보다 더 예능 같았다. 시청자들은 이둘 예능도 접수했다. 트로트 듀오의 반전 매력, 연기도 되는 가수들이네 라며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그리고 모두가 기다리던 인물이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다. 바로 트로트계의 귀공자 김용빈이었다. 그는 스튜디오에서 두 사람의 초호화 호텔 영상을 지켜보며 내 돈 주고는 절대 못 잘 것 같다. 고 말해 폭소를 자아냈다. 무대 위에서는 완벽한 카리스마를 보여주는 그가 현실적인 한마디로 시청자들을 웃게 만들었다. 팬들은 김용빈 이렇게 인간적인 줄 몰랐다. 세 사람 케미 너무 좋다. 라고 열광했다. 방송 이후 공식 클립 영상은 하루 만에 조회수 200만 회를 돌파했다. 제작진은 지난주에는 현지 감성을 느끼는 여행이었다면 이번에는 몸과 마음이 모두 힐링되는 럭셔리 여행이다. 초호화 호텔을 시작으로 어떤 코스가 이어질지 기대해달라 고 예고했다. 이어 두 사람이 직접 체험한 두 개의 세계, 로컬과 럭셔리, 그 온도 차이가 다음 여정의 방향을 바꿀 수도 있다. 고 덧붙였다.
방송이 끝난 후 1박 2.200만 원 호텔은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 올랐다. 실제 해당 호텔은 대만에서도 가장 예약이 어려운 초호화 리조트 중 하나로 알려져 있다. 네티즌들은 진짜 부자 아니면 못 간다. 한 달 월세보다 비싸다. 저기서 자면 꿈도 고급질 듯 이라는 반응을 남겼다. 무엇보다 감동적인 건 화려한 공간 속에서도 두 사람의 반응이 꾸밈없이 진심이었다는 점이다. 촬영이 끝난 후 박지현은 이런 곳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게 믿기지 않았다 고 말했고, 손태진은 이런 공간에서 언젠가 콘서트를 해보고 싶다 고 소감을 전했다. 단순한 방송이 아닌 아티스트로서 새로운 영감을 얻은 순간이었다. 두 사람은 무대 위에선 완벽한 가수지만 무대 밖에서는 꾸밈없는 여행자였다. 그 솔직한 모습이 팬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이번 에피소드는 단순한 예능이 아니라 트로트 가수들의 인간적인 매력을 보여준 결정적 순간이었다. 팬들은 이게 진짜 힐링이다. 이 조합 계속 갔으면 좋겠다. 트로트 스타들의 예능감이 이렇게 대단할 줄이야. 라며 열렬한 반응을 보였다. 이제 사람들은 또다시 궁금해진다. 다음엔 어디로 갈까? 그 여정이 이어지는 한 시청자들의 웃음과 설렘도 계속될 것이다.